이거 쓰고 바로 시합 나가도 되겠는데?
다 된다니까요, 진짜.
예.
예.
아니, 호면이 너무 좋은데 이게? 저 이렇게 내려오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딱 이게 각이 잡히잖아, 지금, 그지? 원래 그 호구 좋다는 얘기 안 하잖아요.
네.
호구.
저는 뭐 장비는 뭐 그냥 아무거나 쓰는데,
그러니까 보급형 막 제일 싼 거 쓰고 막 소년용 보급형 이런 거 막. <laughs> 근데 아니 오늘은 굉장히 나 처음 봤어요, 이런 모습을. 호구 쓰고.
아니 다른 것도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는 것도 많거든요.
예. 많이 있죠.
이렇게 딱 안 물리더라고요. 이렇게 보급형.
호환이 어떠셨는지 아까.
아, 호환이요? 이거 쓰고 바로 시합 나가도 되겠는데? 부드러운데?
그 사진은 어땠어요? 그 줄도 잡았을 때?
그 장갑 낀 것 같아요.
그냥 장갑.
파지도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맞으면 아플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선수들이나 뭐 하도 많이 맞아갖고 웬간히 맞아서는 뭐 아플 것 같진 않은데.
그 시합 나가실 때 전에 한 4년 전에 대통령기 때 그 보급형 끼고 나갔었잖아요, 그때.
네네.
그거랑은 어때요? 차이점이 좀 있나요, 좀?
아, 다르죠. 확실히 업그레이드인데, 확실히 지날수록 호구가 확실히 업그레이드 되는 건 맞는데,
아니 근데 호구에 관심이 없으실 줄 알았는데 오늘 보고 너무 좋아하시니까 갑상이 이게 참 갑상을 봐주세요. 갑상 어떠셨어요?
갑상은 아직까지 길이 안 들여져서 저한테.
야, 이게 갑상이 또 과학인데 이게 사이언스인데 이게
어? 아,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네요, 조금?
말씀을 해드려야 안 될까요, 이렇게?
근데 잠깐만,
네. 그렇긴 하네요.
과학을 잘 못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리얼리티
저도 과학을 잘 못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된대요?
뭐 되겠습니까, 근데? 빠머를 100개 치는 게 <laughs> 도움이 되겠지. <laughs> 근데 눈으로 보면 이쁘잖아요, 그죠?
이쁘죠? 네.
근데 실질적으로 다른 운용보다도 내가 보기엔 디자인. 네.
저 아까 이걸 써봤는데 제 거보다 더 아니라는 느낌이 살짝
네.
지금 눈높이가 상당히 잘 맞는 편.
들었어요.
근데 왜냐면 단장님 지금 개발하고 1년이 또 지났잖아요.
네.
수많이 또 이제 계속 수많은 게 개선이 됐죠 또.
그때 A코스랑
네.
1년밖에 안 지났는데.
다르구나.
근데 그때랑 다
두 번째로 이제 목에 무리가 안 가요. 이 명금이 앞 무겁잖아요.
이게 71 사이즈.
그러니까 앞으로
예, 현재 71.
아니, 운동하면서 그런 걸 느껴? 난 그거 참 이상, 난 이해를 못하겠어.
근데 이렇게 좋아하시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호구 여태까지 드리면서. 작년에는 호구 보내드렸는데 까지도 않았잖아요. 그죠? 한 두 달 동안.
오, 대박.
너 호구 되게 싼 거 쓰잖아.
와, 대박이다, 대박. 와, 이거 얼굴에 딱 붙는데?
딱 이렇게 되면 여기가 딱 붙은 게 좋거든. 이게 아, 세현 호구 많이 써봤는데 이번 후면하고 호환은 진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거짓말 안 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진짜 제가 장비 이거 별로 욕심이 없어서 그렇게.
예. 맞아. 예. 마치겠습니다. 호구. 요거 착용감 때문에 지금 제가 한번 여쭤보려고 지금 이렇게 또.
여태까지 쓰던 호구들은 다 새 호구를 쓰면 일단 머리가 너무 아팠고요.
네.
길이 안 들여다 보니까 길을 한 2주? 2주 동안 계속 길을 들여야 편하게 쓸 수 있는데 이거는 진짜 <laughs> 처음 쓰자마자 너무 딱 맞고 호환도 너무 편해가지고 이게 손목 스냅이 되게 잘 돼가지고 너무 좋았던 호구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거짓말을 하면은 전국적으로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예요.
네. 아니, <laughs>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네. 그럼 굳이 약간 불편했던 점이나 단점을 하나를 좀 꼽자면은?
제가 이게 갑상이 좀 큰 것만 써서 그런지 이게 딱 맞는 호구를 쓰니까 뭔가 적응이 잘 안 되더라고요, 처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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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모르는 그런 걸 갖다가 막 여기다 썼다고 얘기를 한 거를 다 어깨에 좀 안 되죠.
맨날 공용 쓰다가 여자 거 받으니까 작아 보여요. 이거는 맨날 벽에 이렇게 해갖고 껴놔서.
우리 홍지현 학생 앞으로의 건승을 기원하면서 같이 화이팅 한번 하시죠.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원래 이 제품의 오른쪽에다가 저희가 코지마 라벨을 달아놓으려고 했었습니다. 왜냐? 코지마 원단이지 않습니까? 이거를 일본 측에다 연락을 했었죠. 우리가 여기다 이렇게 코지마 라벨을 좀 달겠다. 왜냐? 코지마 원단이니까. 그래서 저는 달라고 할 줄 알았어요. 코지마 측에서 변리사까지 불러갖고 2박 3일 동안 이제 2박 3일은 아니고 한 3일 정도 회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 돌아온 답변은 안 된다가 아니라 일단 두고 보자라는 얘기인데 그거는 안 된다라는 얘기. 추후에 기회가 된다면은 언젠가는 뭐 코지마 라벨을 여기다 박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지금 이 바닥에 깔아놓은 게 최초 2020년 4월 달에, 작년 4월에 저희가 이 오니무사를 만들자라고 이제 시작한 후로 처음 만들어 놓은 이 호환 후동입니다. 부동, 호환 부동. 우리 타격 맞는 부분 있죠? 자, 이거를 한쪽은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재생헬트죠. 재생헬트가 사실은 아닌데 불릴 땐 재생헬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또 한쪽은 지금 오니무사에 들어있는 여러분들이 이제 흔히 알고 있는 그 아카모생, 빨간 웰트, 그 다음에 압축솜을 넣은 그런 후동입니다. 제가 이걸 만들자마자 사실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습니다. 우리 오는 손님들 테스트를 했는데 80% 정도가 다 아카모생이 아무래도 좀 만졌을 때 탄력이 있다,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지금도 제가 근데 만져봐도, 자, 눈을 감고, 아우, 난 잘 모르겠어. 근데 확실한 거는 날개 쪽에 이 얇은 쪽에는 진짜로 좀 각이 좀 잘 잡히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자, 그래서 좀 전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재생헬트라고 하는 부분이 실질적으로 그냥 헬트라고 불리는 게 맞습니다. 부직포, 일반 헬트. 수제품들하고 귀무자는 다 빨간 펠트와 압축솜을 쓰고 있는데 나머지는 다 일반적인 회색 펠트를 쓰고 있습니다. 단가 차이가 많이 나냐? 글쎄요. 여기에 들어가는 회색 제품은 Made in Japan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빨강 모생하고 솜은 일본산이 아니에요. 그럼 여기에 있는 빨강 모생하고 솜은 원산지가 어디냐? 솜은 국산입니다. 빨강 모생은 중국산은 아닙니다. 대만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실질적인 가격 차이는 크게 월등하게 많이 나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무조건 모생이 들어가서 좋다, 뭐 일반적인 이런 펠트가 들어가서 나쁘다라고 얘기를 한다기보다도 어찌됐든 이 오니무사 제품에는 미싱 치고는 최초로 이 수제에 들어가는 이 빨간 원단을 사용을 했다. 2021년도 이렇게 마무리를 우리 귀무자 오니무사와 이렇게 함께 돼서 저 역시 영광이고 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절이라도 하고 싶네 제가 진짜.
Victory and challenge. 세현.